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새로운 제품이 런칭돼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이건 RS 플랫폼이라고 차박용 키트인데, 지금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철제로 돼 있어요. 철제로 돼 있어서 물 같은 데도 굉장히 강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이렇게 쓰셔도 이게 이런 데가 이제 굉장히 좀 오래 이렇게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거든요. 여기도 보시면 여기 위에 이제 상도 있고요. 이렇게 펴갖고 상으로 쓰실 수도 있고, 이렇게 펴져서 보시면 무거운 걸 많이 놓게 되면 여기 보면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 붙여서 다리 내릴 수 있는 게 있어요. 무거운 거 올리실 때는 이런 이제 그 다리가 여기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다리를 붙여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쿠아롤 같은 거 옆에 세팅하셔서 요거까지 지금 다 포함입니다. 전동 설거지 하실 수 있고, 그래서 간단히 하실 수 있고, 자, 요거 누르면 요 안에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서 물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이게 굉장히 좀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소비자가 195만원에 지금 저희가 런칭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요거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 그 캠핑이너스로 연락 주시고, 만약에 좀 멀리 계신 분들은 장착점들이 전국에 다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구조 변경이 필요 없어요. 구조 변경이 필요 없고, 이런 SUV 차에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데, 이게 지금 렌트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호자 보이시죠? 렌트카에는 원래 그 구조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. 렌트카 타시는 분들도 이렇게 가볍게 이거 올리셔서 할 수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평소에는 이걸 접을 수 있어요. 다 접어서 할 수 있으니까 차박 다니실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, 저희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-3579-2138 아래 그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